서울 상승발 집값 상승의 온기가 이제는 전국으로 퍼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한번 내용을 보자고요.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 중심으로 보자면 이미 서울은 3월 24일 날 토허제 지정 이후에 거래량들이 전체적으로 줄어들었다가 이제 4월 말 5월부터 전반적으로 우상향의 기울기를 가파르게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을 그래프상으로 보시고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역시 전세 가격의 흐름도 매매 가격을 받추면서, 그렇죠? 임대차 시장이 받추고 올라가니 매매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전국 시세는 사실 지금 다소 주춤하거나 계속 현상 유지를 하고 있다가 이제 6월 들어서서 조금의 반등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서울은 아무래도 정비 사업에 대한 기대감, 그렇죠? 그리고 이미 서울 아파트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구조적인 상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도권은 어떨까요? 수도권은 아무래도 수도권의 경우에는 서울에 대한 대체 수요겠죠. 후속발 상승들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도권의 주거 베드타운들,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들이 움직임들이 지금 꿈틀꿈틀 하고 있는 거고요. 지방, 전국 수요는 사실 수급에 대한 편차가 있습니다. 산업대, 산업시설이 좀 많이 갖춰져 있는 곳이라든지 인구가 조금 더 몰려 있는 곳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수급에 대한 편차가 있지만 서울, 수도권, 전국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누어 보자면 서울발 집값의 상승 온기가 이제는 서서히 전국적으로 퍼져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의 시장 움직임에 저희 시장 참여자분들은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